됐고, 우리 집 셰프 이리로 불러.
내일 퇴원이니까 네 멋대로 하는 것 좀 참고 그냥 좀 다 먹어. 그러니까 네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.
아니, 목숨은 노리지 않았다니까?
뭐?
그놈이 내 귀에다 대고 우쭐대지 마 라고 속삭였다고.
야, 그거 경찰한테 말했어?
미쳤어?
아니 왜? 범인을 잡을 수 있는 단서잖아.
하, 단서, 경찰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다음에 놈이 나타나면 이 핵주먹으로 뭉개버릴 테니까.
하, 대단하시네요. 음. 경찰의 힘도 필요 없다니. 근데 뭐 너네 집안 힘이면 그럴 것 같기도 하다.
그치?
칭찬 아니거든?
어?
그렇잖아. 너 이렇게 아파서 입원해 있는데 병문하는 거는 소지로 선배랑 아키라 선배랑 그리고 너네 집에서 일하시는 그
아, 타마할매요?
할매요가 뭐냐? 할머니.
할매요.
할머니.
할매요!
야!
아, 아파.
어쨌든 그렇게 뿐이잖아.
하, 너 완전 바보냐? 당연히 밖에 말 새지 않도록 막았으니까 올 리가 없지. 으, 바보.
아니 말고 너네 부모님, 엄마 아빠는 어디 계시는데?
둘 다 미국. 따로따로 회사를 하셔. 못 본 지 한 이 년 됐을걸?
이 년?
어. 집에서 부모님 본 적 거의 없고, 타마할멈이랑 다른 사람들이 일해주고, 그리고 뭐 가끔 곤란한 일이 생기면은 그땐 돈으로 해결했지. 그게 우리 집이야.
넌 말이야. 전부 다 가졌다고 생각했는데 돈으로 살 수 있는 것 말고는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왠지 좀 불쌍해진다.
츠쿠시, 네가 좋다.
응.
아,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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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웬만하면 영원 내 옆에 있었으면 해. I love you.